남자친구가 학교 전교 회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인기 엄청 많아가지고 <laughs> 지금 이 얘기 하라고 마이크 준 것 같은데? 그치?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 말고도 거의 전교생 여자애들 다 좋아했을걸요? 아마? 자기가 막 빵도 많이 받고 막 그랬다고 저한테 자랑했는데.
근데 그때는 안경도 쓰고,
아, 그런 거 얘기하지 이거 진짜 영상.
그때도 이쁘장한 얼굴이 있었는데 안경 쓰고 이렇게 했는데 커서 보니까 되게 이뻐졌더라고요.
예뻐진 게 아니라 원래 예뻤지.
더 이뻐졌다고.
아니요, 별로 안 친했어요. 별로 안 친했죠, 우리. 별로 안 친했어요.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뭐.
고등학교 때도 기회가 있었는데 그땐 제가
아, 이것도 엄청 자랑할 거야.
대학 가고 군대 갔다 오고 여자친구도 미국에 어학연수 갔다 오고 그때 봤는데 그때는 여자친구가 거절하고, 근데 거절한 걸 기억을 못해요 지금.
아, 그래서 다시 만나. 거절한 게 아니라
사귀었다고 기억해요. <laughs> 난 거절당했는데. <laughs> 사이에 또 친구들이 있어서 그렇게 껴서 이렇게 보다가 2016년 크리스마스 다음날
제가 술 먹고 사귀자 그랬어요.
그날 만나서
지금까지 만나는 게. 왜냐면 너무 어렸을 때부터 계속 연락을 했는데 제대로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한번 만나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다시 한번 제대로 만나보자.
서로 계속 호감인 상대였는데 그래서 기회가 있었던 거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미국으로 어학연수 가기 전이어서 친구들 소개팅도 거절하고 그냥 조용히 갔다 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가기 직전에 이렇게 딱 분위기가 조성이 됐는데 사귄다고 하고 미국 가면 좀 미안하잖아요. 근데 괜찮다는 거예요. 멋있게. 주변에도 가끔 얘기하는 게 여자친구가 제가 계속 이렇게 뭔가 발전하게 해요. 은별이랑 같이 살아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고, 근데 여자친구는 그냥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이 친구랑 결혼을 제가 내 <laughs> 아빠여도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참고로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중학교 동창이셔서 제가 처음 인사드리러 갔던 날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고 저희가 하이파이브를 한 20번 정도 했나요? <laughs> 처음 갔는데도 그렇게 반갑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머니도 자기 아들처럼 너무 다정하게 챙겨주셔서 제 초등학교 때 모습까지 기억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다정하신 두 분의 사이가 된다는 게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어디 가서 또 자랑할 수 있는 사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저도 너무 처음 봤을 때부터 반겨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하고 졸업 앨범은 이제 그만 보시고 다 치워놓으시고 <laughs> 그때 저 궁금하셔가지고 졸업 앨범부터 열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이랑 많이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열어보지 마시고 아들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딸이 없는 집안이니까 제가 딸보다 더 딸같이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동안 남부럽지 않게 아들 딱 지원해 주셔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큰아들이 장가를 가게 돼서 많이 놀라실 줄 알았는데 되게 좋아하셔서 갑자기 <laughs> 안심도 되고, 왜냐면 아들만 둘인 집에 큰아들이 이제 나가게 되면 특히 어머니는 좀 쓸쓸해하실 것 같았는데 되게 좋아해 주셔서 안심이 되면서도 그래도 장가 가더라도 앞으로 어머니 아버지께 효도 열심히 하고 하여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상입니다.
나 근데 벌써 눈물 날 것 같아. 엄마, 아빠, 나 시집 잘 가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좋아해. 고마워, 잘 키워줘서.
멀리까지 저희 축하해 주시러 오신 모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